오자마자 돈을 탁 올리고 그냥 봐. 고개 팍팍 해도 그냥 봐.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잘났는데 뭐가 궁금해갖고 오셨냐고 했더니 자기 잘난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그냥 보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도 저렇게 얘기해도 이렇게 얘기해도 저렇게 얘기해도. 그럼 본인이 나를 한번 보보라고.
선생님, 지난번에는 이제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할아버님 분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조금 엄청 진상이었던 손님이 있으셨다고.
네. 네. 진상 손님 있어요. 정말 진상 중에 개진상이죠. 이분이 점을 여러 군데를 보셨어요. 보고 다니시고 점집 쇼핑 있죠. 요즘 젊은 애들이 그렇게 얘기하더구만.
네.
점집 쇼핑한다고. 이거야. 앉아가지고 그냥 봐.
입 꼭 다물었어요.
응, 그냥 봐. 오자마자 돈을 탁 올리고 그냥 봐.
맞춰봤네요.
그냥 바래. 그냥 고개 팍팍 해도 그냥 봐. 근데 어디 가니까 어떤 무당은 그냥 막 수술 나오는데 하나도 안 맞더라 그러고, 또 어디 가니까 어떤 무당은 또 그래도 그나마 조금 맞추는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든다 그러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너나 잘하세요.
저한테 뭐가 궁금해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잘났는데 뭐가 궁금해갖고 오셨냐고 했더니 자기 잘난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그냥 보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도 저렇게 얘기해도 이렇게 얘기해도 저렇게 얘기해도. 그럼 본인이 나를 한번 보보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나 보세요. 저 보시면 제 여기 점사비 그냥 돌려드릴게요. 이랬더니 자기가 이렇게 볼 줄 알면 자기가 이걸 한다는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내가 모모TV를 보고 왔는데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잘 보는 것 같아서 왔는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냥 보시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사세요. 잘났으니까 그렇게 사시면 맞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너무 답답하대요.
어떤 게요?
그러니까 본인은 답답함이 많은데 이 무당집을 가면 그거를 못 끄집어낸다는 거야.
네.
자기는 그 말 한마디만 들으면 되는데. 아니, 속마음을 어떻게 알아맞춰. 사람 속마음 알아맞추면 청와대 가 있게? 그렇잖아요. 자기 속마음을 끄집어낼 줄 모른대. 그걸 알면 여기 있겠냐고. 청와대 가 있지. 그럼 나가면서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어떤?
여기도 똑같네.
그분이 그 뭐지 무슨 리스트를 쫙 뽑아갖고 다니더라고.
점집 리스트인가요?
그치. 다 뽑고 다니더라고.
음,
이 사람은 정말 대박이었어요. 그리고 전화점사를 또 왔어요. 목소리를 기억을 하잖아요. <laughs> 그 전화점사 왔는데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뭐,
저번에 가갖고 대면 점사 해갖고 답이 안 나왔으니까 <laughs> 전화점사로 다 받아달라고.
어, 결국에는 방문해서는 자기 원하는 답을 못 들었으니 전화로라도 한번 듣고 싶어서 또 전화.
그치. 응. 듣고 싶어서 또 전화를 한 거야. 근데 내가 전화 그냥 끊어버렸어.
음,
전화 그냥 끊어버렸어. 문자로 뭐라고 왔냐면 자기가 리스트를 다 뽑았는 집 중에서 여기가 최고였는데 자기 속마음을 진짜로 한 번만 들여다보고 정말 자기가 답답한 걸 갖다 끄집어내 줬으면 좋겠다는 문자가 온 거예요.
음,
근데 저는 그런 신통력이 없습니다라고 문자는 했지만 요런 사람들은 정말 진상 중에 개진상이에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쓸데없이 전화해서 쓸데기 없는 소리 하시는 분들도 정말 진상 중에 개진상이거든요.
뭐라고 하네요?
그냥 자기 사생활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침 저녁으로 자기 사생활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밥을 먹었는데 소화가 안 된다든지, 자기가 변을 누러 갔는데 변이 안 나온다든지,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목이 아픈데 병원으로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든지,
이 뭔 개소리야!
이렇게 질문하실 거면 무당집에 안 가시는 게 맞아요. 이런 분들은요, 어느 무당에 간에 진상이라고 다 끄려 하셔요.